안녕하세요, 꽃통입니다. 오늘은 제가 박테후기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거 시킨 지는 저번 <clears throat> 이거는 한 2, 3일 그러니까 한 금요일쯤에 제가 이거를 한 거고요. 이제 박테후기를 볼게요. 먼저 이 주소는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남태평에서 보내주셨고요. 780원이나 들어주셨습니다. 초점이 안 맞는군요. 되네요. 우선 안전배송이라고 나와 있고요. 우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뜯어볼게요. 우선 박테, 그 다음에 여기는 덤인 것 같네요. 이거 구매 가격은 5,500원에 이거 구매를 했고요. 먼저 여기 멘봉 먼저. 오, 처음부터 이쁜 도안이 나타났어요. 이게 무슨 도안이죠? 우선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머? 또 전화가 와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이렇게 도안이 있어요. 너무 이쁩니다. 이건 인스고요. 이것도 이거 인스네. 이거 마감이요. 이거 작은 버전. 이렇게 해서 점도 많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도안이 되고, 네, 새 거네요. 이거 여기 겉에 이거를 뜯지 않아서 생먼지 같은 거는 없는 것 같다고 없는 것 같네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잘못 뜯었다. 됐다. 이렇게 있고요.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박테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